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주가 너무나도 답답하고 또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반등해가지고 5만원까지 올라온 건 좋았습니다. 근데 주가가 5만원에 올라가자마자 우리 주가 결국에 5만원 뚫어내지 못하고 하락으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지금 이 자리 그냥 뭐밖에 안 됩니까? 우리가 전고점 5만원대 전고점 여기 지난 2월달 3월달 매물대를 돌파를 하려다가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그런 자리로밖에 안 보이죠. 만약에 우리가 정말 이 정도밖에 안 된다, 그냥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떨어졌다, 그게 전부 다다 라고 한다면은 우리 주가 여기서 더 떨어지기 전에 다 팔고 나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게 아니라면 어떻습니까? 차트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면 어떻습니까? 물론 저항 받았죠. 하지만 그게 주요한 원인이 아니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지나간 역사가 증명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어요. 우리 지난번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거의 여러분들 뭐 거의 5개월 동안 우리 4월달 동안 4월달부터 지금 여러분들 횡보를 몇 달을 했습니까? 4개월, 5개월 동안 거의 반년 가까이 제자리 걸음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자리 정말 저항대 맞고 떨어지는 그냥 흔해 빠진 차트 이론대로 움직이는 주가라면은 그리고 지금까지 이 차트 이론만 가지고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왜 우리 4월달부터 지금까지 제자리 걸음했던 겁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우리 주가가 떨어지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이 이유, 우리 지금 주가가 왜 못 가는지, 왜 5만 원에 못 넘어가는지 그 이유를 알면은요, 우리가 당장 이번 8월 달에 더 큰 상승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순수하게 전고체 뉴스만 가지고 단순히 기업이 좋아서 그것만 가지고 움직이는 주가는 아닙니다. 이 주가에 누가 개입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속된 말로 얘기하는 큰 손들 작전 세력이 이미 주가에 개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 지금 동그라미 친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세력들이 팔고 나간 자리가 파란색 화살표, 제가 지금 세모 표시를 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즉 지금 자리 우리 주가가 왜 못 올라갑니까? 호재가 나왔는데 이제 황화리튬 시설 투자해가지고 전고체 찍어내가지고 실적으로 반영만 시키면은 다 만사 오케이인데 왜 호재가 나오는데도 주가 떨어지고 있다? 세력들이 못 올라가게 막고 있습니다. 그럼 세력들이 팔고 나갔으니까 이제 시세 끝난 겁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세력들이 우리 주가를 쥐고 있다는 얘기는요, 이 세력들의 다음 계획을 안다면은 더 큰 상승으로 우리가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다는 얘기와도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이미 다 지나가고 나서 뭐 세력이니 작전이니 떠들지 않습니다. 이미 여러분들께 우리 주가 올라가기 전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지금 보실 영상 8월 1일 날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랑 같이 이 세력들 따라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들어보시면 무슨 내용인지 바로 아십니다. 그렇죠? 들어간 발자국, 나간 발자국, 매집한 자리, 매도한 자리. 그런데 지금은 뭐가 없으니까 세력이 팔고 나간 자리가 없으니까 단순히 뭐일 뿐입니까? 증시 때문에 놀란 사람들이 단기적 투매에 불과한 자리입니다. 지금 팔고 나가면은요, 여러분들도 이런 비이성적인 투매에 동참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결국에 이 주가 당장 다음 주에 보란 듯이 올라가게 됩니다. 왜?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 찍어드린 날짜가 8월 1일이었습니다. 어떤 자리였습니까? 여러분 우리 전저점 요 자리예요. 제가 영상 찍고 나서 보란듯이 5만원까지 올라간 자리가 지금 자리죠. 자, 그제 우리 뭐만 따지면 됩니까? 이 세력들이 어떻게 다시 바닥을 잡고 들어올릴지 여러분들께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이미 어제도 여러분들께 매도 타점 잡아드릴 때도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아무리 많이 떨어져도 여러분들 얼마 간다고? 46,000원대가 우리의 다음 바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어떻게 하면 됩니까? 지금 위에서 내가 평단이 5만원인데 지금 손실 보고 있다. 뭐 하면 됩니까? 떨어져 봐야 여기서 여러분들 뭐 4% 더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뭐 폭락한다는 얘기도 아니고 끽해봐야 21선까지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뭐 하면 됩니까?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 담으세요. 지금 세력들의 목적은요, 지금 단기적으로 달라붙은 이 단타들을 털어내는 게 목적입니다. 다 털어내고 46,000원대에서 바닥 잡고 다시 들어 올리는 게 세력들의 다음 계획입니다. 그 여러분들 앞으로 이번 8월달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닥 잡고 당장 다음 주에 주가는 다시 반등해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지금 자리 그러면은 여기까지 와가지고 팔고 나갈 게 아니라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추가 매수로 더 담으세요. 4만원대에서 매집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바로 지금 자리니까. 방금 보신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바닥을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왜? 우리 주가 앞으로 얼마 더 갈 거니까요. 이미 작전 세력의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이 작전 세력들 지금 주가 떨어지고 있는데 왜 가만 냅두고 있습니까? 왜 가만 냅두고 있는지 알아요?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세력들 작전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작전 세력들 어디까지 주가를 올리는 게 목표입니까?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이 차트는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주봉입니다. 우리가 주봉 추세를 따져보면 얘네들이 얼마나 주가를 더 올릴지 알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주봉에다가 선을 두 개씩 그어놨어. 우리가 작년과 올해 주봉 차트에다가 위에서 찍어 눌리는 상단선과 밑에서 딛고 올라오는 하단선을 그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상단과 하단이 만납니다. 삼각수렴이죠. 삼각수렴이죠. 우리 지난 1월 달에도 삼각수렴 만들고 6만원까지 올라갔던 거예요. 지금 자리 삼각수렴 만들고 5만원까지 일단 올라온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 주가 어디까지 올라가지 뭘 보고 알 수 있느냐? 자, 여러분들 우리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중심 추세선이 있습니다. 우리가 23년도에 상장했을 때 이 바닥에서부터 딛고 올라오는 이 강력한 추세선이 존재하거든요. 이 추세선이 이게 여러분 앞으로 뭐가 된다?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가 됩니다. 그게 지금 어디 걸려있죠? 이 추세선이 8만원에 걸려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난번에 왜 7만원 못 간지 아세요?
이 중심 추세선 여기 가가지고 세력이 팔고 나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66,800원이 고점이 된 거예요. 우리가 작년 9월 달에도 그래서 이 주가가 6만원 가서 떨어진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주가 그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추세선이 8만원에 향해 있죠. 그래서 지금 자리 8만원을 가야, 그래야 이 상승 추세가 일단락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문제는 뭐라고요? 그 8만원까지 주가를 그냥 올리지 않으니까 문제라고요. 우리가 여러분들 지난번에도 겪어보셨잖아요. 66,000원까지 올라가는 길이 쉬웠습니까? 그냥 주가가 올라가기만 했습니까? 절대로 안 그랬거든요. 세력이 바닥 잡고 올라가서 패대기 친 다음에 올라갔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 따라가면 됩니까? 설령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하락을 하더라도 뭐 차트를 깨더라도 세력들만 따라가면 온전하게 수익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누구 작전이니까 세력들의 작전입니다. 그죠? 그럼 우리 앞으로 8만 원까지 올라가는 길이 어떻겠습니까? 세력들만 따라가면 온전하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다만 뭐를 조심하자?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 그리고 세력이 매집하는 자리, 이거 두 가지를 반드시 명심하고 계셔야 됩니다. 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냥 가만히 들고 계셔도 8만 원 갑니다. 그런데 떨어질 게 뻔한 자리라면 가만히 들고 있을 게 아니라 팔고 다시 사면 된다고요. 팔고 다시 사면 됩니다. 지금 자리는 떨어져 봐야 46,000원까지 떨어지고 다시 올라갈 자리니까 뭐 하면 됩니까? 세력이랑 같이 잡아가지고 수익금 더 늘려가세요. 올라가서 팔고 나갈 자리 제가 알려드릴게요. 왜? 어떤 변수 있습니까? 8만원 가기 전에 또 올라가다가 찍어 누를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변수만 조심하세요. 만약에 세력이 또다시 팔고 나간다. 그럼 이 타점들 제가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밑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겠습니까? 저는요, 제 영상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세력들의 매수 매도 타점들 여러분들께 실시간 타점 문자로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제 연락처로 010-4342-6279로 방아, 제가 주식 방앗간이니까요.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주에 타점 잡아 드렸듯이, 바닥 잡아 드렸듯이 우리 다음번에 나오게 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타점을 문자로 보내들어서라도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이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가실 수 있게 유튜브로서 곁에서 돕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유튜브죠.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잘 돼야 제 유튜브가 잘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올라갈 자리는 올라간다, 떨어질 자리는 떨어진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번 8월달 시세도 중심 잡고요, 수익금 온전하게 더 챙겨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계속 뭐를 말씀드리고 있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바닥과 고점을 잡을 수 있는지, 지금 단기 고점은 나왔지만은 동시에 단기 바닥도 잡혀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미 세력의 작전은 시작되었습니다. 삼각수렴이 완성된 순간부터 이미 상승은 시작된 겁니다. 다만 한번 찍어 누르고 한번 찍어 누르고 올라가는 게 이놈들의 습성입니다. 찍어 눌러서 단타들 다 털어먹고 올리는 게 얘네들의 계획입니다. 이런 계획을 알고서 중심 잡고 가자는 거죠. 여러분들 혼자 하기 힘드시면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뭐를 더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세력의 타점 어떻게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우리가 이런 세력의 타점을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지, 세력의 타점에 대한 이론과 기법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좀 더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께 그래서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이어서 그래서 우리 주가가 바닥을 딛고 난 다음에는 얼마나 더 갈 건지, 8만원까지 가는 길이 험난할 거라고 했습니다. 중간에 한번 찍어 눌릴 수 있다고 했어요. 구체적인 주가 전망과 목표가에 대해서 이어서 마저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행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였으면 뭐도 잡아들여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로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야 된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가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아직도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8월 달에도 저와 함께 중심 잡고 우리 9월 달까지 더 큰 상승 향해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아무리 많이 떨어져도 어디에서 바닥 잡는다? 46,000원대에서 바닥 잡습니다. 자, 그럼 내가 지금 여러분들 뭐 평다리 5만원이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만약에 주가가 내일 뭐 더 떨어진다, 담으세요. 오늘 못 잡으신 분들은 내일 담으세요. 제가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어디서 사야 되는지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타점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일봉에서 안 잡히면 분봉에서라도 잡아드릴 테니까, 왜? 세력들이 바닥 잡아가지고 수급 넣어가지고 다시 올릴 거거든요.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께는 매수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어요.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 팔기는커녕 오히려 사야 되는 자리라는 거죠. 지난번에 못 파신 분들은 그냥 여기 들고 계셨다가 어차피 다시 딛고 올라가 자리니까 금방 딛고 올라갑니다. 당장 다음 주면 다 딛고 올라가 자리예요. 중심만 잡으면은 지금 세력도 털어내는 이런 구간들만 견뎌내면은 다시 더 큰 수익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중심 잡고 갑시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도 설명드렸습니다. 우리가 진짜로 무서워해야 되는 거는요, 지금 떨어지는 이 3%짜리 하락이 아니라 뭐를 조심해야 된다? 올라가다가 세력이 한번 찍어 눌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주가 전고점 가서 이 저항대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한번 크게 찍어 누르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다만 여러분들 우리는 크게 걱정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 누가 팔아가지고 떨어질 거니까 세력이 팔고 나가서 떨어질 거고, 이렇게 주가 떨어지는 자리 나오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다 알려드리면서 진행할 거니까요. 우리는 뭐를 할 수 있습니까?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 알 수 있죠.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구분하기 어려우시더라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세력이 올라가서 팔고 나가면 어떻게 합니까? 만약에 65,000원 전고점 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면은 그 자리에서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파세요.
그리고 다시 바닥 잡으면 됩니다. 결국에 말입니다. 팔고 나간 세력이 다시 바닥을 잡아서 들어 올릴 수밖에 없어요. 왜? 이 세력들의 최종 목표는 얼마니까? 8만원이니까. 8만원 갈 때까지는 계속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샀다 팔았다 반복하면서 올라가게 된다고요. 우리는 그때마다 뭐 하면 됩니까? 세력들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간 다음에 다시 바닥 잡고 또 수익 보면 됩니다. 지금도 계속 그렇게 하고 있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같이 하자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영상으로 직접 챙겨 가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자리에서는 실시간 타점 문자로도 받아가시면 됩니다. 제가 바라는 거 하나예요. 여러분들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이번 8월달, 9월달까지 이어지는 큰 상승 8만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려서라도 잡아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당장 이번 8월달에 바닥부터 잡고 9월달까지 이어지는 큰 상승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